안녕하세요, 억척입니다. 오늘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기원합니다. 오늘 보여드릴 일은요, 엊그저께 어, 팥앙금을 만들었잖아요. 국물을, 그 나온 국물을 냉장고에 놨더니 응고가 됐어요. 지금 봐서는 농도가 상당히 진할 것 같죠. 농도가 약하면은 어, 앙금을 조금 넣어서 그래가지고 팥죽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예, 요, 요대로 그냥 하면 될 것 같아요. 어, 팥은 우리 몸에 좋은 역할을 해주게 되고 이뇨작용과 혈압상승을 억제해주기도 하지만요, 또 팥을 잘 드시면은 생목이 오른다고 못 드시는 분도 있어요. 그래서 장단점이 있는 팥입니다. 그러나 이걸 팥죽을 또 써서 어, 아침을 해결하면 정말 맛있게 팥죽을 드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팥죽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팥을 담가 가지고 이렇게 불렸어요. 불려야지만 어, 잘 얼른 퍼들어지거든요. 그래서 잘 익기 때문에 이렇게 불렸습니다. 팥죽이라 하면은 또 새알수미가 들어가야 되죠. 새알이 들어가야 돼서 백오십 그램을 좀 준비했어요. 찹쌀가루를 이걸 먼저 반죽을 해서 새알수미를 만들고 팥죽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간은 하지 않고 반죽은 익반죽을 해줍니다. 정수기 물로다가 반죽을 해주면은 아주 쫀득쫀득하고 더 맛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익반죽을 해줘요. 어, 물은 어, 뭉쳐질 정도만 부어주시면 됩니다. 너무 물이 많이 들어가도 만들기가 바쁘죠. 네, 그래서 이렇게 천천히 부어가면서 해줍니다. 이렇게 주물러면서 조그만하게 이렇게 껴서 그래서요, 이렇게 만들어주면 되는 거예요. 쉬워요. 이렇게 너무 크지 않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살을 만들었습니다. 크기는 똑같지 않아도 상관없습니다. 네, 다 익으면은 또 이렇게 커지고 그러기 때문에 그냥 쉽게 만드시면 돼요. 만드셨으면 팥, 팥죽을 끓여야 되는데요. 이걸 음, 저어가면서 불을 켜고 저어가면서 해주셔야 됩니다. 밑에가 누를 수가 있거든요. 이게 아무래도 앙금이 있기 때문에 누를 수가 있기 때문에 이게 저어가면서 끓여 주셔야 됩니다. 끓기 전에는 저어 주셔야 돼요. 끓으면은 찹, 찹쌀을 넣어주는데요. 어, 너무 많으면 찹쌀을 남기셔도 돼요. 팥죽은 농도와 비율이 맞아야 맛있게 끓여지죠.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많이 넣으면은 일단 이래 보시고, 너무 많다 싶으면 좀 남기시고, 네, 이렇게 넣어서 그러면 이제 가끔가다 한 번씩 와서 저어주시면 됩니다. 네, 농도가 안 나올 것 같죠? 그래서 앙금을 조금 넣어줍니다. 앙금을 네, 조금 넣어서 농도가 나옵니다. 네, 이렇게 쌀이 반쯤 퍼들어졌다 싶으면 이제 새알을 넣어주세요. 새알을 이렇게 서로 붙지 않게 이렇게 넣어줍니다. 쌀이 동동동동 떠오르면요, 다 익은 거예요. 그러면 소금을, 소금을 한 술 정도 싱겁게 해주세요. 한 술 정도 넣어서 어, 마무리를 합니다. 네, 이렇게 동동 뜨면은 다 익었어요. 이게 지금 이게 국물 물만 있는 것 같아도 나중에 가서 보면 밥만 있어요. 네, 이렇게 이럴 때 이제 이게 다, 어, 이렇게 동동 뜨면 이제 꺼집니다. 다 완성됐습니다. 앙금을 하고 나온 물로다가 이렇게 팥죽을 써봤어요. 농도가 좀 안 맞아서 앙금을 조금 넣긴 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써서 드시면은 맛있는 한 끼를 또 새로운 맛에 입맛도 구워주는 팥죽을 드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저는 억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